자, 이번 시간에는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함수 fx가 있고요. 자, 여기는 a, fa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f'a라는 것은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었죠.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x-a분의 fx-fa, 즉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계속해서 기울기, 평균 변화율을 구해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x가 여기 있었다면 요 점과 요 점의 기울기, 요것이 될 테고요. 그 다음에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가야 되니까 그 과정을 한번 보면, 그럼 x가 만약에 여기에 왔다. 그럼 요 점과 요 점 간의 기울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이렇게 또 가까이 왔을 때는 요 점과 요 점 간의 기울기가 될 것이고요. 그래서 마침내 x는 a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데 우리 극한값을 구할 때는 극한값은 목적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결국은 x와 a가 일치하게 됩니다. 따라서 x와 a가 일치하는 순간에 요 기울기는 이 점 a, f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기하학적 의미, f'a의 기하학적 의미는 fx 함수 fx에서 x는 a에서 함수 fx의 x는 a에서 접선의 기울기, 이것이 바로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의 기하학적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면 fx가 만약에 x제곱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f'2를 구하라고 하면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f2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2 플러스 h 마이너스 f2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럼 이걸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limit x가 2로 갈 때 x-2, fx는 x제곱이죠. 마이너스 f2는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자가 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x-2, x 플러스 2. 그러면서 0이 되는 인수가 약분이 되면서 4가 됩니다. f'2는 4다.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이라는 겁니까?
즉 y는 fx의 제곱이 있으면 이놈은 2,4를 지날 겁니다. 2,4를 지날 건데 요 f'2라는 것은 요 점에서의 접선을 그었을 때 요 접선의 기울기가 4라는 것입니다. 요 빨간 직선의 기울기가 4다. 이것이 바로 f'2의 기하학적 의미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f'-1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자, f'-1, 마이너스 1은 뭐 이쪽에 있겠죠. 그럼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렇게 그어보면 음수가 되겠죠. 직선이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있으니까 얘는 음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꼭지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꼭지점에서의 접선은 x축이 됩니다. 그럼 x축은 기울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0이 나오겠죠. 실제로 그럼 f'0이 0이 나오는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f'0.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죠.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0 fx f0 요것을 구해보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는 x제곱이고요. f0은 0이니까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0을 대입하면 0. 즉, 요 꼭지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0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가 임의의 실수 k에 대해서 f'k가 2이고 1,3을 지날 때 fx를 구하라. 자, 그럼 임의의 실수 k에 대해서 항상 미분계수가 2라는 것이죠. 미분계수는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예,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디서든 접선을 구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항상 2다. 2다. 이건 무슨 얘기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Fx가 직선이라는 얘기죠. 직선. 직선은 자, 요 점에서 접선을 구하면 이 직선 자체가 되는 것이죠. 이 점에서 이 직선의 접선을 구해라. 그럼 역시 이 직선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즉, 임의의 실수에서 항상 접선의 기울기가 2라는 것은 fx가 직선이라는 뜻이고 그 직선의 기울기가 2라는 뜻이죠. 따라서 우리가 fx는 2x 플러스 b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1,3을 지나니까 여기다 3 대입하고 여기다 2를 대입하면 얘는 1이 되겠네요. 따라서 fx는 2x 플러스 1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를 약간 변형을 해서 f'k가 0이다. 만약에 문제를 이렇게 바꾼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면 모든 임의의 실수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항상 0이라는 것이죠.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이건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항상 이렇게 생겼다는 것이죠. X축과 평행하게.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상수함수라는 얘기입니다. 상수함수. 상수함수가 1,3을 지나니까 이놈의 방정식은 fx는 3, 즉 y는 3이 되겠죠. 요거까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 함수 fx, x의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있어요. 이놈이 1,5를 지나고 x는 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f0과 같을 때 ab를 구해라. 자, 일단 그럼 3차 함수가 1,5를 지나니까 대입을 한번 성립해야겠죠. 그럼 5는 1 대입하면 1 플러스 a 플러스 b, 즉 a 플러스 b는 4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x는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게 무슨 뜻입니까? f'0이라는 뜻이죠. f'0. f'0이 f0과 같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f0은 얼마입니까? F0은 b지요. 그럼 f'0을 일단 구해야겠네요. f'0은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0분의 fx-f0이죠. 그럼 fx라는 것은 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되겠죠. 마이너스 f0이라는 것은 여기다가 0을 대입하면 b만 남겠죠. 자, 이런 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소거가 되고, 자, x로 약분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약분이 되고 여기 약분이 되고 여기는 두 개가 남겠네요. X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0을 대입하면 극한값은 a. 즉 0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a다. 자, 그럼 이것은 a네요. 그럼 a와 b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a와 b가 같으니까 a 플러스 a는 4라는 이야기고 a는 2가 되고 b도 2가 되는 이런 정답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